Two, one, two, three, four, 호. 시선 돌리고, 정면 보면서 따닥쿵따 시작. 자, 지금 살짝, 살짝 굽신. 따닥쿵따. 두 번째 어세 궁채 올립니다. Up. 다시 한 번 더. 발을 너무 붙여도 안 돼. 살짝 푹. 한 번 더. One, two, three. Up! Bounce. Up! Bounce 주고 있지. 그냥 냅다 붙여서 하지 않고 있어. One, two, three, up, 헛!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헛! One, two, three, four, 헛! One, two, three, four, 헛! 그래서 나 one, two, three, four 몸을 트는 뒤 지금 살짝. One, two, three, four, 헛! One, two, three. 왔다가, 헛! 거쳐서 오세요. Up! One, two, three, four, up! 자, 1번입니다. 이해됐고요. 어부바. 자, 두 번째 마찬가지 처음 어부바 똑같다. 앞에서 잡아당겨서 굽신, 허리치면 up. 시선 돌리고, 언니. <laughs> 아니, 언니가 왠 줄 알아? 몸을 틀었네. 옆으로 틀 게 아니라 몸은 앞에 볼 거, 앞으로 하는데 이 상체를 이렇게 놓을 거야. 살짝 옆으로. 어? 몸을 완전히 옆으로 돌 건 아니에. One, two, three, four, up. 따닥쿵따 정면 시작. 어따쿵 넘어가. 어따쿵. 발. 다시 한 번 더 시작. Up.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up. 쿵, 쿵, 발. 다시 one, two, three, four, up. 다시 one, two, three, four, up. 어따 쿵. 자, 세 번째 6단 이상 뒤로 빼기. 궁채 열채 들고 팔 양쪽 겨드랑이 빼기. Up. 다시 시작. Up. 여기를 잡아당기면 되죠. 열채를 더 많이 잡아당겨라. 궁채는 여기다 놓고 up. 다시 up. 둘 다 잡아당기면서 팔 양쪽 겨드랑이 뗀다. 가슴 앞으로. 이렇게 되면 안 돼. 가슴 앞으로. 시선 돌리고 up. 얘를 더 뺐어요. 저는 열채를 뺐다고. 나란히 있는 게 아니라 열채를 더 많이 여기 잡아당겨. 지금 근데 팔이 이렇게 안 보이면 안 돼. 이 팔이 보여야 돼. 이 팔이 보여야 돼. 이 팔이 안 보이면 예쁘게 안 나와. 이 팔이 앞에서 보여야 돼. 들어. 그러니까 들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렇죠. 들어야 돼. 양쪽 겨드랑이 시작. Up. 들어야 돼. 오케이. 시작. Up. 시선 돌려요. 자, up. 앞에 따닥쿵따 시작.
제자리 가요. 발 놓고, 자, 같이 up. 다시 한 번 더. 6-3. 발 모은 상태예요, 지금 현재. 자, up. 다시 시작. 팔락 up, up. 내려놔요. Up. 따닥쿵따. 다시 시작. 헛. 한 번 더 시작. 헛. 팔을 얼른 들었다 얼른 내려놓기. 시작. 헛. 다시 시작. 헛. 팔의 포인트. 헛. 헛. 하나 둘 시작. 헛. 자, 헛땅쿵. 헛. 다시 한 번 더 연결. 이제 연결. 하나 둘 시작. 헛. 한 번 더. 1, 2, 3, 4. 헛. 다시 한 번 더. 1, 2, 3, 4. 헛. 자, 마지막 4 밀어요. 궁채 살짝 밖으로 나가고, 따닥쿵 딱. 팔 시작. 따닥쿵 딱. 제자리. 따쿵. 한 번 더 시작. 1, 2, 3, 4. 한 번 더. 1, 2, 3, 4. 1, 2, 3, 4.